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급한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 이용해 볼 수 있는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과 이마저도 이용이 어려운 분들이 이용해 볼 수 있는 대안 방법까지 알아볼 건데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당장 현금이 없을 때 카카오뱅크의 비상금 대출을 알아본 적 있으신가요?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은 당장 현금이 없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모바일 은행의 비상금 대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카카오뱅크의 비상금 대출 이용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상황을 겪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비상금 마련 대안 방법과 함께 카카오 비상금 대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만약 지금 바로 카카오 비상금 대출에 대한 방법을 사용해 현금을 마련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등록업체의 신청 링크를 클릭하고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먼저 카카오 비상금 대출은 대한민국 성인 누구나 직업이나 소득 증빙 필요 없이 최대 삼백만 원의 한도 내에서 비상금 대출 신청이 가능한 상품인데요. 근데 카카오 비상금 대출을 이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서울보증보험 보증심사에서 보험증권 발급이 가능해야 한다는 건데요. 근데 아쉽게도 대부분의 분들이 이 과정에서 보험증권 발급 조건에 충족하지 못해 카카오 비상금 대출 이용이 어렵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도 이용해볼 수 있는 현금 마련 방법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를 활용한 비상금 대출입니다. 이 방법은 신용이나 소득에 대한 평가가 없기 때문에 당장 카카오 비상대출 이용이 어렵더라도 누구나 본인 명의 휴대폰 하나로 신청하고 단 십 분 만에 입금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용 과정은 본인 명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 내에서 모바일 상품권과 같은 거래 가능한 상품을 구매해 이걸 정식 매입업체에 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방금 제가 알려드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한 비상금 대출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매입업체의 신청 링크를 클릭하셔서 지금 바로 필요한 현금을 마련해보세요.